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2021년 4월 15일, 벌써 4월도 반이 흘렀네요. 유초등부 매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틀림없이 좋은 날입니다. 그러면 이번 주 읊조리는 말씀 사도행전 2장 1절 4절 말씀을 함께 소리내어 읊조려 보겠습니다. 함께 소리냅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한번 읽을게요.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네, 오순절날에 거기에 모여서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고 각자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방언을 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십니다. 말씀을 이뤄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오순절 날에도 성령님께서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 있던 말씀을 이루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생각한 것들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그 말씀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 성령님께서 알려주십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읽을 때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게 도저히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어 하면서 말씀을 읽기 어려운 친구들이 있습니까? 그런 친구들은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성령님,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각반 선생님에게나 간사님에게도 모르는 말씀이 있으면 물어봐 주기를 바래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기억나게 하시고 선생님을 통해서 또는 간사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의미를 알려주시고 기억하게 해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평소에 말씀을 많이 자주 읽어야 돼요. 깊이 생각하면서 읽어야 돼요.
성령님께서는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는데 우리가 읽은 말씀이 없다면, 읽어놓은 말씀이 없다면 기억하게 해주실 수가 없겠죠. 기억할 게 없으니까 말이죠. 여러분들 날마다 성령님을 의지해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나가기를 축복합니다. 간사님도 요즘 바쁘다는 핑계로 말씀을 못 읽고 있는데 오늘부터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 말씀을 읽어가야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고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말씀을 기억하고 오늘도 삶 속에서 말씀을 이루어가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힘찬 하루를 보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충만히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가 읽은 말씀들을 기억나게 하시고 말씀의 참 뜻을 알게 하시고 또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셔서 우리가 읽고 들은 말씀들이 우리 안에 기억나게 하시고 말씀의 의미를 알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오늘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보내시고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볼게요. 안녕.